내가 너를 세웠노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전체 그 묵상 가이드는 제가 어제 수요 예배 때 한 설교를 혹시 유튜브에 나중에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일 절에 보니까 예레미야를 제사장 hil기야의 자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사장 집안이고요, 예레미야는 또 그러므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가르칠 수 있는 위치, 그러니까 율법을 매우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언제 부름을 받습니까? 이 절에 보니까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가 주전 육백이십육 년입니다. 언제까지, 그때 부름받아서 언제까지 하나님 말씀이 임합니까? 삼 절에 보니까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전체 기간을 따지면 한 사십삼 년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지속적으로 임했고 예레미야는 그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라가 지금 망해가는 시점에 계속 나라가 기울어져 가고 어, 결론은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그러니까 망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 아, 그 예레미야도 그렇고 그때 살았던 어, 이 유대 사람들도 그렇고 시대를 좀 잘못 타고났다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아, 뭐 좀 나라가 부강하고 점점 왕성해지는 그런 시기 가운데 살거나 그때 말씀을 선포할 수도 있는데, 지금 예레미야도 그렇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백성들도 마찬가지고 참 암울한 시기였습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예레미야가 세워지는, 선지자로 세워진 그 당시에는 아직까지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경고가 별 위협으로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아직까지는 영적인 불, 어, 불감증에 걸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있죠. 그들에게 하나님이 내 백성은 다 할례를 해라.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몸만 보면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언약이 나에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했지만 또 이들은 어떤 언약이 있습니까? 아, 북이스라엘은 다윗에 속한 지파가 아니죠. 유다 지파가 아니니까. 그러나 아, 우리는 아직까지 건재한 걸 보니 다윗 언약이 우리에게 아직 유효, 유효하다. 다윗 언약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들을 통해서 그 왕위에 앉을 그 사람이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라고 하는 게 그 다윗 언약 핵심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우리에게는 다윗의 언약이 있고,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고 할례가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안전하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경고대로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합니다. 무너집니다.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 당시에 이제 멘붕이 오는 것이죠. 재앙이고 희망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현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예레미야를 읽어보면 특별히 이십구 장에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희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왜 그렇습니까? 오늘 이 특별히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다라고 하는 여기서 우리는 생각할 것은 뭐냐면 사십삼 년 동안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하잖아요. 사람들은 환경적인 형통을 형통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환경이 계속해서 풀려지고 내 생각대로 잘 되어지는 것, 그것을 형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중요한 형통은 내가 삶이 점점 이렇게 외적인 환경은 안 좋아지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가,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사시대가 암울했던 이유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상, 특별히 이 엘리 제사장의 시대, 사무엘이 태어나던 그 시대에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또 말라기 이후에 예수님이 세례 요한이 사역을 하던 그 시기 한 사백 년 정도를 암흑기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때 선지자들이 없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때가 진짜 암흑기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지금 나라가 점점 쇠퇴하고 있지만 그래도 희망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계속해서 말씀이 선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내가 듣기 싫은 말씀일지는 모르겠지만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나라가 멸망한 다음엔 어떻습니까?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거기서도 하나님은 선지자를 세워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잡혀간 사람 중에 에스겔이 있잖아요. 에스겔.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네. 그러면 희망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 적용을 해봅시다. 아, 요즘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들리고 있습니까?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형통으로, 진정한 형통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있습니까? 혹시 환경적으로 일이 잘 풀리는 것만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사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는 하나님이 이제 어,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 예레미야가 보인 이 반응과 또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너를 알았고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부르심과 보내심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아시고 구별하시고 세우신 거예요. 그것을 알기 때문에 거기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반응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이 먼저고 은혜가 먼저입니다. 나는 나중이고 믿음은 그 다음이에요. 자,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언제 알았습니까? 모태에 짓기 전에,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신다, 어떤 어, 나를 부르신다, 어, 또 어떤 일에 나를 세우신다, 그것은 이미 계산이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오래전에 이미 작정하셨고 생각하셨고 계획하셨고 때가 되면 나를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뭘 말씀하시고 나를 부르신다, 거기에는 가장 지혜로운 반응은 아멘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모든 걸 다 계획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지금 예레미야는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육 절에 보면 슬프도소이다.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시대 상황을 보고 생각했을 때, 또 이때 뭐 예레미야, 학자들에 의하면 예레미야가 나이가 뭐 이십 대 초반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자신을 봤, 봤을 때 연약하고 잘할 수 없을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뭐 들겠죠.
하나님이 부르실 때 아, 나는 이렇습니다, 나는 이래서 안 됩니다, 이래서 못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겸손해 보이지만 실상은 교만한 것입니다. 교만은 뭡니까? 교만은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고 나를 주목하는 게 교만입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실 때 계속해서 이제 자신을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나중에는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저는 혀가 둔한 사람입니다. 입이 뻣뻣한, 뻣뻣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하나님 계속해서 설득하시다가 마침내는 하나님이 화를 내십니다. 화를 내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야, 너 입이 뻣뻣하다고 말하는데 그 입을 누가 만들었냐? 혀를 누가 창조했느냐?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저는 이래서 못합니다, 저래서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그렇게 말하는 것은 뭐냐면 부르신 하나님을 무능한 존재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선택하실 때는 이미 그 일을 감당할 모든 것을 하나님은 공급하기로 작정하시고 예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칠 절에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하나님이 부르시기 때문에요. 팔 절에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하나님이 이미 대비책을 다 마련해 두셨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어떤 대책을 마련해 주셨습니까? 구 절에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 입에 하나님 말씀을 넣어주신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할지 그것을 염려하지 말고 너는 그냥 가기만 하면 된다. 나를 바라보고 나를 신뢰하고 너는 가기만 하면 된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가는, 아, 넣고 가는 예레미야에게 어떤 능력이 나타납니까? 십 절에 보면 내가 그것들을 뽑고, 열방입니다. 열방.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예. 열방이 넘어서고 일어서는 것이 예레미야에게 달려있다. 예레미야 입의 선포에 그 말씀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강조점은 뒷부분이에요. 건설하고 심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우리를 파괴하고 파멸시키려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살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유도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고 돌이켜 살게 하기 위함이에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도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 아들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얻게, 생명을 얻게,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오해하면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는데, 하나님을 멸망하는데 초점을 두고 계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지만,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성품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악인이라도 돌이켜 생명을 얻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려면 먼저, 먼저 폭파되어야 합니다. 먼저 건물을 따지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히 새로운 건물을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계획한 완전히 새로운 건물, 하나님은 어설프게 인간과 협력해서 내, 내 모습 조금 남아있고 그리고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완전히 새롭게 우리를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래서 우리를 완전히 죄에 대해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자로 완전히 살아나게 하시는 것. 십자가는 우리에게 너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 선언입니다. 너는 안 된다. 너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또 어, 너는 오장육부 깊은 곳에 이르기까지 완전히 타락했고, 너의 생각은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나를 배제한 너 자신만을 위한 생각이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온전히 사시는 것, 이것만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진정한 세움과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적당하게 내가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신다 그러면 그 일을 행한 다음에 우리는 예외 없이 내가 높아지게 돼 있습니다. 내, 나를 자랑하게 돼 있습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속으로는 아, 그래도 내가 나니까 이 정도 했지라고 하는 그런 자랑과 교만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그 다음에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실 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나를 통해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적용입니다. 나의 자신감 부족 또는 자신감 넘침은 나의 능력과 환경에 잘 갖춰짐에서 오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그 믿음에서 오는 것입니까? 오늘 나, 내가 너를 세웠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창조하시고 또 나를 선택하시고 예정하시고 나를 부르신 그 주님 앞에 우리 오늘 하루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